십일조와 헌금에 대한 생각과 배운 교훈들. 신용인 형제, 십일조는 이해하기가 복잡하고 어려운 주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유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오랜 전통을 가진 율법이나 계명입니다. 저는 십일조를 생각할 때면 많은 생각이 떠오릅니다. 각각 생각의 이야기와 함께 저는 그 경험에게서 배운 교훈들을 빨간색으로 표시하였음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 글이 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십일조에 대한 경험과 생각을 회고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1990년대 어느 날 약 30에서 40명의 인텔 직원들을 가르쳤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인텔이 훌륭한 회사라고 생각하는지 물었고 직원들 대부분이 동의했습니다. 인텔은 그 당시 일하기 가장 인기 있는 회사 중 하나였습니다. 인텔의 주가는 2년마다 2배가 될 때였습니다. 저는 또 질문을 이어 인텔에서 일하기 위해 인텔에 돈을 지불할 의향이 있는지 물었고 모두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는 데 동의했습니다. 그런 다음 저는 그들 중 몇 명이나 정기적으로 교회에 참석하는지 물었습니다. 그중 약 10여 명이 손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교회에 돈을 기부했는지 물었고 대부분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 다음 저는 왜 교회에는 돈을 내지만 일하기 좋은 훌륭한 회사인 인텔에는 돈을 내지 않았는지 물었습니다. 교훈 기독교 교회 회원들에게는 그들의 종교는 재정적인 희생을 치르는 정도까지 심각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나는 종교가 없는 가정에서 자랐고 우리 가족 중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1970년대 한 번은 어느 주말에 동생이 서울에 있는 저를 찾아왔고 저는 그를 데리고 교회에 갔습니다. 신관 및 상호부조회 합동 모임에서 스테이크 회장단의 김창선 회장님은 십일조에 대해 가르치고 정직한 십일조를 바치라고 격려하셨습니다. 모임이 끝난 후 내 동생은 모든 교회가 똑같다면서 모든 교회가 돈을 더 달라고 요구하는 것 같다며 우리 교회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는 우리 교회에 관심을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나는 내 수입의 10%를 교회에 헌금한다고 우리 가족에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내가 그런 여분의 돈이 있다면 그 돈으로 먼저 가족을 도우라고 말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훈 교회에 다니지 않는 많은 분들은 교회 성직자들이 탐욕이 많고 교회에 돈을 기부하는 것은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대학에 유학을 준비하는 동안 유학비를 모으기 위해 서울에서 직장을 다녔었습니다. 이 시기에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 개종하여 들어왔습니다. 선교사들이 십일조의 원리에 대해 가르쳐 주었습니다. 저는 본질적으로 돈 욕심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고 매달 십일조를 내는 것을 꺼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프로보에 있는 브리검 영대학교로 가기 위해 직장을 그만두었을 때 받은 퇴직금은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던 큰 돈이었습니다. 어쩌면 제가 새로운 개종자였기 때문에 그랬는지 신앙 부족인지 나에게 매우 큰 금액의 정직한 십일조를 내는 것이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동안 마음속으로 많은 고민을 한 후 나는 정직한 십일조를 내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 유타주 프로보에 도착한 후 고등학교 시절에 나에게 영어 회화를 가르쳐 주고 교회에 들어오도록 영향을 준 예수 후기 성도 교회 회원이었던 미군 친구 중 한 명이 내 돈을 횡령했습니다. 나는 이 낯선 외국에서 첫 달부터 무일푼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재정적 어려움은 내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런 상황에서 전혀 낯선 사람이었던 트로터 형제님 가족은 내 상황을 듣고 내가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 때까지 무료로 그들의 집에 머물 수 있느냐고 제안했습니다. 나는 그 가족들과 함께 2년 동안 살았습니다. 그들의 관대함 덕분에 나는 유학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학사, 석사 및 박사 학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만약 나가 그 큰 퇴직금에 정직한 십일조를 내지 않았다면 주님께서 트로터 형제님 가족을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을지 궁금합니다. 교훈 십일조를 내는 것은 예상 못하게 다가오는 시련, 특히 재정적 어려움에 대한 보험과 같습니다. 가난한 대학생 시절 결혼했을 때 아내와 나는 월세가 가장 싼 프로보 시내에 있는 매우 오래된 개척자 집을 임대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매달 십일조, 집세, 식료품, 차에 쓸 기름 및 기타 비용에 매달 예산을 할당했습니다. 어느 달에는 우리는 식료품을 사기 위한 돈이 20달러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내는 부유한 가정 출신이었고 나와 같은 가난한 고학생과 결혼했던 것이었습니다. 나는 재정적으로 힘든 시기를 몇 번 겪어왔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지만 처음 겪는 가난에 대한 그녀의 고통은 나보다 훨씬 더 심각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절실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11조를 가장 높은 우선순위로 두었습니다. 나는 아직도 그렇게 한 아내에게 감사합니다. 제 기억에 의하면 우리는 밤늦게 BYU 도서관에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현관 계단에서 식료품과 얼린 고기가 든 쇼핑백들을 발견했고 그 한 달 동안 익명의 관대함으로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교훈 11조를 내는 것은 상황에 따른 것이 아니라 신앙의 문제입니다. 제 자녀들도 아주 어렸을 때부터 몇 달러의 용돈을 받았을 때 11조를 냈습니다. 그들의 11조는 몇 센트나 몇 달러 정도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동전으로 11조를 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기부한 동전이 11조 전표에 청구된 금액과 1센트도 일치하지 않을 때 와드의 재정서기가 제 집에 전화를 걸어 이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대부분은 우리 어린 아이들이 실수를 했다는 것을 알았고 와드의 재정서기에게 정확한 금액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기억은 아내와 저에게는 즐거운 추억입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은 그들의 자녀를 키우고 있습니다. 교훈 어린 자녀들의 11조에 대한 이 기억은 아버지로서 그들에 대한 나의 자부심과 사랑을 되새기게 합니다. 따라서 11조를 통해 가족에 대한 사랑이 더욱 커졌습니다. 제가 와드의 감독으로 봉사할 때 충실한 재정 담당 서기와 함께 일요일 모임이 끝난 후 은행에 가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그는 일주일 동안 받은 헌금을 정산한 후 우리는 일요일에 문이 닫은 은행에 가서 특별 보관함에 넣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함께 헌금을 정리하고 교회 지침에 따라 와드의 모든 재정을 정직하게 다루었습니다. 때때로 교회 기금, 횡령이나 교회 성직자들의 성적 학대와 관련된 뉴스를 접하면 동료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음이 아픕니다. 평신도들이 자신들의 성직자들이 기부된 교회 기금을 횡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들이 교회에 십일조를 바쳤음을 통해 의로운 일을 행했다는 확신을 어떻게 가질 수 있겠습니까? 교훈 교회 지도자들은 성역을 베풀 뿐만 아니라 행정, 특히 돈과 관련된 문제에서도 하나님과 교회 회원들께 참되고 충실해야 합니다. 십일조를 내는 원리는 창세기 14장 20절, 히브리서 7장과 엘마서 13장 15절에서도 다시 설명됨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며 아브라함 시대부터 기록되었습니다. 그것은 레위기 27장에 설명된 대로 모세의 필수적인 율법 중 하나였습니다. 민수기 18장, 신명기 14장과 26장, 역대하 31장, 느헤미야 10장 등 참조. 구약 전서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는 사람들에게 십일조와 헌금을 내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을 도둑질하지 말라고 가르치기도 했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를 인용하셨습니다. 말라기 3장 8에서 10절, 제3니파이 24장 8에서 10절 참조. 그는 주님께서 십일조를 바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다음과 같이 축복하신다고 기록하였습니다. 내가 하늘의 창을 너희에게 열고 너희에게 복을 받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말라기 3장 10절, 제3니파이 24장 10절. 교훈 십일조와 헌금을 바치는 것은 고대부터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계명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십일조를 바쳤다고 가르치셨지만 그들은 율법의 더 중요한 문제인 심판, 자비, 믿음을 중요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 누가복음 11장 42절 참조. 부자들이 성전 헌금함에 예물을 던진 후 가난한 과부가 부끄럽게 두 개의 동전을 떨어뜨리는 것을 보실 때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과부가 부자들보다 더 많은 돈을 헌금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교훈 십일조를 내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헌금 금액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사랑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1에서 10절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아마도 교회로 새로 개종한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들은 전 재산을 팔아 교회에 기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재산의 일부를 빼고서 베드로에게 거짓말로 전체를 바쳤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베드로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이유로 차례로 죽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매우 가혹하게 생각되기도 하지만 부정직하게 십일조를 바쳤을 때 죽게 된다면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직한 십일조를 바칠까요? 교훈 선지자 몰몬과 사도 바울이 가르쳤듯이 모로나이서 7장 8절, 고린도후서 9장 7절 참조. 우리는 주님께 마지못해 제물을 드리지 말고 기쁘게 주님께 바쳐야 합니다. 교리와 성약 64편 23절 또한 85편 3절, 97편 10에서 12절, 119편 3에서 5절 등 참조해서 볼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들은 교회 초창기부터 교회 역사를 통틀어 십일조를 바치라는 계명을 받았습니다. 마틴 해리스 형제 몰몬경의 세 증인 중 한 명은 1830년에 자신의 농장의 일부를 $3,000에 저당을 잡혔고 그 기금으로 몰몬경이 출판될 수가 있었습니다. 1836년에 커틀랜드 성전이 자금 부족 상태로 채무 불이행으로 채권자인 은행으로 넘어가게 되었을 때 뉴욕에서 새로 개종한 부유한 존 테너 형제님 가족이 거액의 일시금을 기부하여 성전을 구했습니다. 그분의 관대한 도움으로 교회는 이 경륜의 시대의 첫 번째 성전을 가질 수 있었고 그 성전에서 예수 그리스도, 모세, 일라이어스, 엘리야, 천사들이 방문했습니다. 마틴 해리스 형제님은 결국 농장을 잃었고 존 테너 형제님은 1832년에 가족과 함께 교회에 들어온 후 세월이 흐르면서 매우 가난했습니다. 동시에 두 형제의 일부 후손들은 주님의 선지자, 선견자, 계시자로서 부름받아 봉사를 하기도 했고 테너 가족의 엘든 테너 회장님과 해리스 가족의 달린 해리스 옥스 회장님들은 제1회장단의 일원으로서 주님께 봉사하기도 하였습니다. 교훈 주님께서는 우리의 십일조와 헌금을 선하고 의로운 행위에 대해 하늘의 창문을 열고 보상을 하시지만 반드시 우리가 세상적인 지혜로 상상하는 방식과 같지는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들은 십일조 외에도 금식 헌금, 즉 매월 첫째 일요일에 두 끼의 식사를 금식함으로써 절약된 식사 비용을 교회에 헌금합니다. 와드 회원들이 모은 이 돈은 와드 감독의 지시에 따라 와드에 궁핍한 사람들을 위해 현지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감독으로 봉사할 때 우리 와드에서는 이 금식 헌금을 거의 사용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현지에서 필요한 처리를 한 후에 남은 금액이 있을 때 이 남은 부분은 교회 본부로 보내집니다. 교회 본부에서는 모금된 이 기금을 전 세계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다음 표는 2022년에 교회 전체가 어떻게 기금과 회원들의 인도주의적 활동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도표입니다. 최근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의 재정에 대한 비판이 있지만 이 데이터를 보면 교회의 자선사업에 쓰이는 돈이 우리 일반인들에게 알려지지 않아서 그러한 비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2022년 인도주의 프로젝트 수 3,692개, 인도주의에 위해 쓴 총 경비 약 1조 300억 원 정도, 교회 회원들의 자원, 봉사 시간 수 630만 시간 이상, 지원한 세계 전체 국가 수 190국가, 출처 제1회장단 메시지 2022 연례보고서. 교훈 개인적인 차원에서 헌금은 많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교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상당히 큰 금액입니다. 저는 십일조를 통해 많은 교훈을 배웠습니다. 이 교훈들이 독자들이 십일조를 좀 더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십일조는 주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기 위해 주신 계명으로 십일조를 내는 것은 우리 예수님의 성도들의 특권임을 굳게 믿고 간증합니다.